네, 저 제가 지금 과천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그 과천 주변에 뭐 사 단지, 팔, 구 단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재건축 진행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이제 갖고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거를 그 매도를 해서 그 강남이나 아니면은 그 최상급 한강뷰 라인이 있는 그 최상급 그 존을 조금 더 보태서 그 재개발 지역으로 예, 그곳을 좀 매매를 하는 게 매도 그를 하는 게 맞는지 매수를 하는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과천에는 재건축 아파트를 좀 보유하고 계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신축 아파트에 있습니다.
아, 신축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계시고 그래서 좀 이걸 매도해서 투자 가치가 높은 곳으로 이사 가겠다라고 보신 지역이 강남이나 아니면 한강뷰를 바라보는 재개발 지역, 이 지역은 용산 한남 지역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네. 네, 한남이나 뭐 성수나 이게 너무 늦은 감이 있는 건지 이제 아니면 그냥 저희 과천에도 지금 주변에 이제 재개발들이 또 여러 단지가 되고 있어서 그냥 잠시 조금 더 보유를 하는 게 맞는지가 궁금합니다.
성수까지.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상태를 유지하느냐, 갈아타기를 해보느냐 전문가의 의견 들어볼게요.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안녕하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님이 너무 쉬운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시청자님이 스스로 답변해드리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과천하고 우리 시청자님이 이걸 팔아서 뭐 강남, 뭐 서초동, 반포, 잠원, 강남, 대치 뭐 이런 데 가는데, 자, 재건축을 갈 거냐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네.
일단 신축이 완료가 돼. 신축 아파트 사신다고 하셨죠?
네, 저는 신축에 살고 있습니다.
예, 신축 아파트는 주거하기가 좋죠.
네,
주거 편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그러면 가격이 비싸진 거죠?
네네,
비, 다 짓고 나면 비싸진 거기 때문에 거의 상승폭은 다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같은 다 여기 예를 들어서 강남에 신축한 거하고 과천에 신축한 거 비교해 보면 우리 시청자님이 그랬거든요.
네, 네.
좀 돈을 보태서 이쪽 가면 어떻게 했느냐라고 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지금 강남은 경우연이라고 경남 우성 삼 차 현대아파트 요렇게 그 재건축 대신 그쪽을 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여기 어, 거기 유명한 아, 예, 재건축 아파트 예상지죠.
네,
자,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네, 네,
재건축 빼고 강남의 같은 신축끼리 비교한다면 과천하고 강남하고 신축 비교한다면 우리 시청자님이 돈 좀 여유가 있다면 신축 간다고 한다면 이런 거예요.
아, 네, 네,
여기가 강남이 상급지고 과천은 하급지란 말이에요.
네, 네네,
과천은 그렇게 살기가 어르신들이 살기가 좋지 젊은 층이 살기에 좋은 데는 아니에요.
네.
그리고 여기는 옛날 그, 그 과천 청사가 있을 때 많은 분들이 가격이 올랐던 향수 냄새, 향수를 느끼는 곳이에요.
네. 네.
근데 막상 가서 보면 교통, 출퇴근 이렇게 서울에 하시는 분들한테는 불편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격 상승에는 한계에 있어요. 그렇다면 자, 위에 만약에 여기 강남에서 예를 들어서 방배라든가 서초, 반포, 압구정 간다고 한다면 다 상급지들이잖아요.
네. 네네.
상급지를 가려면은요, 즉시 하는 게 좋아요.
네.
지금 가격이 안 올랐다가 가격이 만약에 오르면은 과천부터 오를까요? 방배동이나 서초, 이 강남 쪽부터 오를까요?
그쵸. 강남부터 오르겠죠.
예, 맞습니다. 강남은 만약에 이런 화살표로 오른다면은 과천은 따라서 늦게 이렇게 오르거든요.
네.
투자로 보나 주거로 보나 갈아탈 수 있으면 즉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뭐 더 올라가지고 오르긴 할 거예요. 다만 내 건 더 오르는데 남의 게 더 오르는 현상이 이런 현상이 보이거든요.
대표님, 그러면은 제, 네.
아, 잠깐만요. 그리고 이건 신축 대 신축을 비교한 거예요.
네네.
그런데 신축을 팔아서 구축 가가지고 재건축 한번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오십 대입니다.
아유, 오십 대면 칠십오 세까지는 좀 갈아타세요.
네. 아, 네.
예. 다시 한 말씀드리겠지만 과천 내에서도 돈을 더 벌어주는 건 재건축이 벌어줘요.
네. 네.
그런데 과천의 재건축보다는 강남의 재건축이 더 많이 벌어줍니다.
네.
그래서 이왕이면 재건축 아파트도 자, 이게 어차피 뼈대는 철근 콘크리트잖아요.
네.
가서 삼십 평대는 한 오천, 사십 평대는 한 칠천만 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고치면 칠, 팔 년 사는 건 너끈히 살 수 있거든요.
네.
아까 말씀하시는 경남, 뭐 여기가 경남이면 정말 살기 좋거든요. 동네 앞에 그 양재천도 있고 도곡역, 매봉역, 개포, 그 개포 여기 이, 이 강남, 개포 경남이나 현대 다 이쪽 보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여기 오십 평대 하나 그냥 사갖고 가서 그냥 사세요. 재건축 안 해도 행복합니다.
네.
아셨죠?
네.
또 물어보세요. 뭐 궁금하세요?
아, 그러면 대표님, 이게 제가 그 한강뷰가 보이는 재개발지보다 이쪽 강남 쪽이 더 나은가요?
예. 지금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개포 중에 사는 사람들의 로망은 한강 보는 게 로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이런 양재천 조그마한 그 개울 보고 싶겠어요?
맞아요. 네.
돈만 되면 반포 잠원 오세요. 여기는 그레이드가 다른 또 세계니까요.
네.
아셨죠?
네.
근데 여기 돈 올 수 있는 돈 있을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laughs> 있잖아요.
아니면 그 대안,
집에다가 너무 욕심 부리면은요, 주택, 아파트에 종으로 사는 거예요.
네,
그러지 마세요.
네,
내 능력에서 갈만하면 가고요.
네,
과천도 배산 임수에 살기 엄청 좋거든요.
네.
차라리 그냥 과천 살면서 서울에 재개발 사가지고 삼사억씩 벌어가지고 평생 용돈 벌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일단 전략을 잘 짜시고 너무 집에다가 주거 시설 높이 있잖아요.
네,
대한민국 다 살기가 좋아요. 우리 한국만큼 살기 좋은 데 없어요. 다만 우리 시청자님이 아까 과천 팔고 돈이 어디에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상급지를 가려고 한다고 한다면 즉시 하시는 게 더 낫다.
네, 네, 네네,
가격이 상급지가 먼저 오른다 보시는 거고, 어, 과천도 너무 너무 뭐 예, 지하철 사 호선에 뭐 나름 그 뭐 좀 그 뭐 저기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하니까 교통도 좋아지고요.
네. 아, 저희, 저희 단지는 지하철역하고 연결돼,
살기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아셨죠?
그러니까 저기 한강뷰 라인 망원이,
예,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어, 저기 더 심층적인 고민, 고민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상담 받으시러 직접 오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